연립방정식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연립방정식은 방정식이 두 개 이상 있는 경우를 연립방정식이라고 하고요. 다음과 같이 표시를 합니다. 다음과 같은 방정식이 있고요. 그리고 다음과 같은 방정식이 있을 때 다음과 같은 기호를 이용해서 묶어줍니다. 이와 같이 묶어준 방정식을 연립방정식이라고 하고요. 그럼 다음과 같은 연립방정식도 있겠죠. 그러면 이 두 식을 동시에 만족하는 xy가 있겠죠. 이 두 식을 동시에 만족하는 xy를 이 연립방정식의 해라고 하고요. 이 해, 답을 구하는 것을 연립방정식을 푼다, 연립방정식을 푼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러면 연립방정식을 가감법을 이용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과 같은 연립방정식이 있는데요. 우리는 가감법이라고 하는 것은 더하거나 빼서 xy 중에 한 문자를 없애주는 것인데요. 지금 이 상태에서는 그대로 더하거나 빼도 xy 중에 한 문자가 없어지지 않기 때문에 적절한 숫자를 곱해줘서 더하거나 빼주면 되는데요. 지금은 위의 식에다가는 2를 곱하고요. 양변에. 그리고 아래 식에다가는 양변에다가 3을 곱해서 한번 xy 중에 한 문자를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. 2를 곱하면요. 6x 플러스 8y는 2가 되고요. 3을 곱하면 마이너스 6x 플러스 9y가 15가 됩니다. 이 상태에서 이제 두 식을 더해주면 변변 더해준다라고 얘기합니다. 그러면 x는 라는 문자는 없어지고요. y라는 문자는 17y 그리고 17. 따라서 양변을 17로 나눠주면 y는 1이 됩니다. 그럼 이 상태에서 이 앞의 식을 1번식이라고 하겠습니다. 그러면 y equal 1을 1식에 대입하게 되면요.
3x 플러스 4 곱하기 1은 1. 그러면 이 식을 계산을 해주면요, 1이 되고요. 그럼 이항해서 계산해주면 따라서 x는 마이너스 1이 됩니다. 따라서 우리가 찾는 답은요, 이 두 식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x는 마이너스 1 그리고 y는 1이 되겠습니다.